페디큐어스티커를 찾고 계신가요? 이 네일 스티커는 10장으로 구성되어 있어 손쉽게 다양한 디자인을 즐기실 수 있어요. 꽃 무늬의 화사한 패턴이 손톱과 발톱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고정력이 좋아 한 번 붙이면 오랜 시간 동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효과가 좋아서 만족도가 높으며 소음이 적고 조용하게 작업할 수 있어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다양한 모드와 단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네일아트를 손쉽게 완성할 수 있으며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극이 적어 피부에 부담이 적고 고속 충전과 강력한 바람세기로 빠른 작업이 가능해 효율적입니다. 이 제품은 간편하면서도 뛰어난 품질로 많은 고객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손쉽게 아름다운 네일을 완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